11월 2주차 거래될 만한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34평형은 8억에 거래 가능합니다. 46평형은 현재 매물이 없습니다. 마곡엠벨리 6단지는 2014년 6월에 입주를 시작한 준신축 아파트로 총 19개 동 1466세대의 대단지로 구성돼 있습니다. 마곡지구 내에서도 중형 평형 비중이 높은 단지로 34평형부터 46평형까지 넉넉한 주거 공간을 제공합니다. 마곡엠벨리 6단지 내부는 동간거리가 넓고 조경이 잘 조성돼 있어 도심 속 공원 같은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단지 내에는 구립 어린이집과 도서관이 마련돼 있고 어린이 놀이터와 주민 커뮤니티 시설도 깔끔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고도 제한으로 고층 아파트가 적기 때문에 개방감이 탁월하고 조망이 뛰어난 것도 특징입니다. 다음은 주변 입지 환경 볼게요. 마곡엠벨리 6단지는 마곡동에서도 핵심 위치에 자리하며 트리플 역세권 입지를 갖춘 교통요지입니다. 도보 약 5분에서 7분 거리에 9호선 신방화역이 있고 마곡역과 마곡나루역까지도 걸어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특히 9호선과 5호선, 공항철도를 모두 이용할 수 있어 서울 도심과 강남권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인근에는 올림픽대로와 인천공항고속도로가 있으며 김포공항과 인천공항까지의 이동도 매우 수월합니다. 교통호재도 풍부한 편인데요. 대곡소사선, 서울광명고속도로 등 개통 예정이며 서울 중심권과 수도권 연결성이 더 강화될 전망입니다. 교육환경 측면에서는 공항초등학교가 가까이 있어 차도를 건너지 않고 안전하게 등하교가 가능합니다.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등학교가 붙어있는 초품아 입지로 초등 자녀를 둔 실거주 수요층에게 큰 장점이 됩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마곡나루 근린공원이 자리하고 있으며 서울식물원까지도 도보 10분 내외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인근에는 대규모 개발이 한창 진행 중인데요. 마곡 MIC 복합단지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첨단 업무지구, 호텔, 문화시설이 복합된 MIC 개발로 지역 가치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또한 LG, 코오롱, 대웅제약 등 대기업 R&D 센터가 입주해 마곡은 서울의 4대 업무지구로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